3차 전직을 하고 레벨이 이제 82가 돼서 최하층에 도착을 해. 망했습니다. 오늘의 토픽은 망동화를 기다리는 시프마스터들, 그들은 현재 어떨까? 3차 전직을 하고 레벨이 이제 82가 돼서 최하층에 도착을 해. 망했습니다. 왜냐면 파티 사냥에도 인기가 없어요. 이유는 여러 가지가 있을 건데 사냥 속도도 좀 느리고요. 그리고 이제 이 단검이 메이플 무기, 근거리 무기 중에 딜이 제일 약해. 아이스박스 있잖아요. 열게 되면은 아이스크림들이 나오는데, 근데 그 아이스크림들이 너무 좋아. 공격력 5를 올려주는 아이스크림 있잖아요. 딸기바. 근데 그게 지금 그냥 제 생각에는 허밋이나 다른 물리 딜러들이 너무 강해졌다. 시프마스터 하면은 대부분 다 메익 사냥이 제일 좋잖아요. 근데 그 메익 사냥이라는 거는 어떻게 됐든 돈을 뿌리고 그 딜을 넣는 시간이 필요한 건데, 다른 직업들은 바로바로 잡아버리니까 그 저렙 때 최하층을 와서 그나마 괜찮았던 거는 메익 사냥이 되기 때문에 타 직업보다 훨씬 빠른 사냥이 가능했다. 그래서 듀얼 파일에 여기 듀파 있죠. 1층에 이제 메익 사냥 가능한 시프들을 주로 많이 썼는데 요즘에는 거의 안 쓰죠. 저 같은 경우도 듀파 할 때 3층을 주로 하긴 하는데 1층 같은 경우는 지금도 조금 버겁긴 해요. 다른 직업군, 용기사나 허밋 1층 이렇게 비교를 해도 시프마스터가 느립니다. 그래서 뭔가 현재 파티를 구하는 게 저렙 구간에도 힘든데 고렙 때도 힘들다. 그리고 시프마스터들은 그런 게 있어. 또 장비 스펙업이 한계가 있습니다. 예전에는 그런 게 있었어. 비장식 행운 주문서라 해서 이제 귀걸이에 럭을 붙일 수 있는 그런 주문서들이 나와주면 효도들은 당연히 좋겠지. 근데 시프마스터한테도 엄청 많은 스탯을 가져올 수 있단 말이죠.
그래서 그런 주문서들이 지금 현재 나오는 시점이 아니고 메렌에 없기 때문에 현재 시프마스터들이 spec up을 하기에는 많이 힘들다. 제가 옛날에 옌매할 때 팔불신이라는 아예 그런 단어가 없었어요. 왜 섀도우는 없지? 시프마스터는 없는 거지? 사람들이 안 좋다고 하는데 왜 없지? 이런 생각을 해봤어요. 거기에 끼지 못하는 걸까? 아니면 거기보다는 한 단계 높은 건가? 근데 그래서 궁금해가지고 팔불신이라는 걸 좀 찾아봤어. 메이플의 방향성이 보스 컨텐츠 위주로 업데이트가 되기 시작합니다. 그래가지고 보스 컨텐츠에서 도태된 직업들 있잖아. 거기가 이제 팔불신인 거야. 팔라딘, 불독, 신궁. 이번에 메이플랜드에서 4차가 겨울에 나오게 되면 뭔가 준비를 잘해서 재밌게 좀 즐겨보고 싶은 마음이 있거든요. 다른 직업들은 뭐 효도 같은 경우는 어쌔신에서 허밋 멋있잖아. 이름이 바뀌잖아요. 근데 왜 시프는 전직을 했는데 시프 마스터야? 왜 마스터가 붙는 거야? 다른 수많은 멋있는 이름도 있을 텐데 대충 만들었다는 느낌이 강했거든요. 4차 전직을 하게 되면 이제 포스가 느껴져. 섀도어. 뭔가 이름만 딱 들어도 어? 이거 완전 깐진데? 그래서 이 직업이 부메랑 스텝이라는 이 assaulter 같은 계열의 스킬인데 두 번을 써줍니다. 이렇게 갔다가 이렇게 와요. 나는 캐릭터가 가만히 있는데 이렇게 앞으로 갔다가 뒤로 돌아와서 제자리에 서 있는 거지. 이게 부메랑 스텝이라는 건데 데미지도 괜찮고요. 4마리까지 때릴 수 있는 거지, 몬스터를 전방에 있는. 거기다가 스턴까지 걸려, 일정 확률로. 너무 좋아요. 그래서 부메랑 스텝이 생기게 되면 assaulter의 좀 완벽한 상위 호환 스킬이다. 그리고 이제 암살이라는 스킬이 또 있는데 진짜 이게 멋의 끝입니다. 뭔가 도적 컨셉에 맞는 스킬이 나오기 시작했어요. 제대로 된. 이렇게 다크 사이트를 쓰면은 스택이 쌓이거든요. 그 스택이 쌓인 후에 스킬을 암살을 쓰면은 데미지가 엄청 많이 들어가요. 그리고 이제 시프마스터가 힘든 이유가 데미지가 좀 낮은 것도 있지만 맨날 이렇게 몬스터한테 두들겨 맞는 근거리 딜러잖아요. 전사보다 사거리가 더 짧아. <laughs> 그래서 물약값이 많이 나가는데 그 물약값을 진짜 절반 정도를 아껴줄 수 있는 스킬이 나오거든요. 이게 페이크라는 스킬인데 그냥 확률적으로 그 스킬의 퍼센트가 있어요. 그냥 미스가 나옵니다. 페이크가 나와요.
그러니까 회피 기술인 거예요. 지금도 이렇게 몬스터한테 맞을 때도 있지만 미스가 이렇게 뜨잖아요. 근데 그거보다 더 미스가 잘 뜬다. 그래서 물약값도 진짜 많이 아낍니다. 그래서 다차가 나오면 꽤 재밌을 거예요. 그리고 이제 방송 제가 라이브 하는 도중에 장비를 좀 많이 물어봐요. 아이템 좀 보여드리자면, 일단 자쿰의 투구는 저희 공대에서 먹었고, 첫 번째 먹었던 자쿰 투구인데 덱스가 이상이 나왔어요. 그래서 지금도 그냥 리트하지 않고 계속 끼고 있고, 그 다음에 망토 같은 경우는 저는 덱스 10 망토를 끼고 있습니다. 다들 질문을 해요. 덱스 10 망토 왜 끼고 있냐, 덱스랑 luck이랑 차이가 뭐냐, 이렇게 질문을 많이 하는데, 저는 원래 luck 망토를 끼다가 최근에 덱스 망토로 바꿨고요. 덱스 망토로 바꾼 이유는 좀 먼 미래긴 한데 4차 전직하고 나면은 이제 메이플 용사라는 좀 공용 스킬이 생깁니다. 스킬을 쓰게 되면은 순 스탯이죠. 아이템으로 올리는 이 스탯들 말고 직접 내가 찍은 스탯이 퍼센트로 상향시켜줍니다. 마스터 하면은 더 높은 퍼센트로 올려주겠죠. 그럼 그거를 쓰게 될 경우 순덱이 높으면 좋지 않잖아요. 그래서 덱스 아이템을 좀 위주로 맞추려고 지금 준비 중입니다. 그리고 장갑 같은 경우는 01 장갑, 그리고 상하이 같은 경우는 키트를 쓰고 있기 때문에 덱스가 130이어서 방어구 90제로 맞췄고요. 그냥 1상옵에 10%랑 60% 발라서 탱킹 능력이 좋아지게끔 요거를 꼈고요. 신발도 좀 가성비입니다. 신발 상상옵을 사서 그냥 60%를 발랐는데 3장밖에 안 붙었어요. 그리고 바키트는 제가 직작을 해서 60% 6장을 붙여서 지금 잘 쓰고 있습니다. 그리고 방패는 덱스 1상인데 10% 한 장 붙은 거 쓰고 있습니다. 나중에 방패 행운 주문서, 그 주문서가 나오게 되면 다시 좀 작을 해볼까 합니다. 시프마스터 분들이 이제 스킬 트리도 많이 물어본단 말이죠. 지금 현재 시점에서 새로 키운다면은 전직을 하자마자 어설터는 하나 찍을 것 같아요. 왜냐면 멋있잖아요. 뭔가 이렇게 싹 이렇게 긁고 데미지는 별로 안 나올 거야. 1레벨이니까. 그렇지만 이렇게 올라가면서도 쓸 수 있는, 그러니까 이동기로 쓸 수 있으니까 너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나서는 바로 시브즈를 7개까지 찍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 7개 찍으면은 몬스터 3마리까지 공격이 가능하거든요. 3마리 요렇게 3마리 정도만 공격할 수 있어요. 그래도 나쁘지 않아. 그 다음에는 고민 안 하고 나중에 듀파를 와야 되기 때문에 저는 메익을 찍을 것 같아요. 저는 주로 세비지로 듀파를 잡을 거고요. 대신 돈을 빨리빨리 떨궈서 젠을 빨리빨리 쳐내면 다른 그런 고레벨 파티에 들어갈 때도 시프마스터 2층 시켰는데 전사보다 빠른데? 괜찮은데? 이 얘기를 들었으면 해요. 제가 예전에 이 메익을 계속 테스트를 여러 번 해봤어요. 몇 개까지 찍어야 효율이 좋을까? 아까 21개가 저는 제일 괜찮다 생각했어요. 21개 찍으면은 여기 보이는 숙련도가 90%가 되고요. 동전은 18개까지 폭파가 가능해요. 스킬 포인트 9개를 찍는데 숙련도 10% 올라가고 동전 2개가 늘어나는 게 끝이에요. 그러니까 21개까지만 찍어도 듀파 진입하기에는 무리가 되는 게 없겠죠. 그리고 최하층을 진입하게 되면은 그 다음 무조건 찍어야 되는 게 차크라 요거 3개를 찍어줘야 됩니다. 메소가드도 차크라 3레벨 이상을 찍어야 됩니다. 그러니까 메소가드를 찍어야 되는 이유는 최하층에 오게 되면은 몬스터가 엄청나게 세요. 메소 익스플로전으로도 적자가 심한데 메소가드 5개 정도 찍어주면 한 50초? 40몇 초? 뭐 이 정도 될 거예요. 그래서 4차 전직이 이제 섀도우가 나오게 되면 뭐 정확한 스킬 트리까지는 아니겠지만 이 스킬 저 스킬을 좀 써보고 즐겁게 접지 않고 섀도우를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도 재밌어요. 다만 힘들 뿐이야.